자, 안녕하십니까, 정준희 아저씨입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제이케이, 제이엘, 그리고 jtgladiator까지 세 차를 세 개를 모두 마쳤습니다. 자, 세차비는 오만 원 쓱, 오만 원 쓱. 자, 청국님 아시, 아셨죠? 네. 아, 오늘 다름이 아니라요, 오프로드를 위한 유튜브 챌린지 이벤트에 제가 지목이 되었습니다. 지목하신 분은 미국에 계신 직장인작가님. 자, 지목해 주셔도 이 감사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 고생이 눈에 훤하게 보이는데 아무튼 감사한 마음으로 한번 이벤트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도전해, 도전, 도전, 도전. 자, 오시죠. 자, 타이어를 제가 뺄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그 제이엘에 아, 여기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쪽에서 한번 찍어주시죠. 자, 이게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물은 한 요만큼 있어요. 여기 생수 맞죠? 자, 자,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야, 될 뻔했어. 주는데? 야, 이거 물 좀 마시고 해야겠다. 큰일 났는데 이거 어떡하지? 사장님, 이거 너무 어려운데? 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선생님이 저쪽에서 좀 받아주세요. 찌그러져요 이게.
어, 뒤에 세웠어. <laughs> 뒤에 세웠어. 이거 너무 높아. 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걸.
이거 어려운데 잘 세운다 이거. 다시 한번.
이거 하루 종일 할 것 같습니다.
평평한데 이게?
아, 이게 자꾸만 여기 이렇게 나네. 자, 조금만 더 높이 해서. 아, 세웠습니다! 자, 자, 성공을 했어요. 자, 한 열 몇 번 했나요? 네, 성공을 했어요. 아, 오후에 우리 천국의 아저씨랑 열심히 연습한 보람이 있네요. 이렇게 세차를 하고 나니까 아, 이게 딱 됐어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챌린지를 받았으니까 다음 도전자를 제가 지목을 해야겠죠.
자, 제가 다음 도전자는 지목할 분은 제 차를 열심히 만져주시는 제 티제이랑 제이케이랑 지금 제이티 글래디에이터까지 아, 제 손과 발이 되어 주시는 분, 그리고 최근에 어, offroad 유튜브 채널을 오픈하셨어요. 로드킹 지프라고 오산 아이씨 근처에 있는 아, offroad 샵을 하시는 분이에요. 이민규 사장님한테 다음 도전권을 넘기겠습니다. 이민규 사장님, 도전 받아주십시오. 그리고 또 한 분, 국내만 있으면 좀 재미없을 것 같아서 제가 즐겨보는 채널 제, 제이디, 제이티 글래디에이터를 산 다음에 그분 채널을 보고 제가 열심히 따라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채널 이름은 wayalife. 다들 아실 거예요. 워낙 유명하신 분이고 제가 프로젝트 제이케이 때부터 열심히 보아온 그런 분입니다. 프로젝트 제이케이 때는 인터넷 사이트에도 있었고 열심히 봤죠. 그래서 그분한테 아, 도전권을 넘기려고 그러는데 그분이 한국말을 모르겠죠? 그래서 영어로 좀 해야겠는데 아, 이제 큰일 났네. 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I'm watching your channel is very well. Uh, recently in Korea, uh, YouTube challenge event uh, is that put a water bottle on the offroad tire. 예? 예? 아, 아시겠어요? <laughs> uh, I'm one of a challenger. Uh, if I mark you, uh, can you do that? Uh, please check uh, the my video. Yeah. Yeah, please. 넘기, 넘길게요. wayalife. I like you. If you can do it. <laughs> Thank you very much.